독생자와 성인은 차이점이 있습니다. 기독교는 독생자 종교지 성인의 종교가 아닙니다. 불교는 성인의 종교지 독생자 종교가 아니고, 성인은 뭐냐 하면 인간의 소식을 가져오신 분이에요. 인간의 소식, 인간이 왜 사느냐, <clears throat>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사회적 윤리를 이야기한 거죠. 그러니까 누구나 들으면 아, 사회적 윤리를 가지고 살 수 있는, 건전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진리를 가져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뭐라고 그러냐 하면 도덕이라고 하죠. 도덕. 도덕은 도와 덕이거든요. 도와 덕. 이 도와 덕은, 도는 뭐예요? 이건 노자지, 노자. 이건 공자고. 공자는 덕을 말했고 노자는 도를 말했죠. 도덕이란 말이 도와 덕이거든요. 이 도와 덕은 뭐냐 하면 인간 대 인간에 성립되는 윤리란 말이에요. 윤리. 윤리. 사회적 윤리다 이 말이에요. 독생자는 뭐냐 하면 아버지에 대한 소식을 가져온 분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소식, 그걸 가져오신 분이야. 그래서 하나님이 어디 계시나, 하나님이 계시는데 어디 계시나 할 때 네 마음속에 있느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계시나, 사랑으로 계시느니라. 네 마음이 절대 사랑의 세계를 이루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천지의 족보를 가져온 분이에요. 천지의 족보. 저번에 말했죠. 천지의 족보. 천지, 지, 도가 부자, 지, 도다 이 말이에요. 부자지도. 이 부자의 도가 천지의 도다 이 말이에요.
불교에는 원죄란 말이 없어요. 기독교는 원죄 종교거든요. 속죄 종교거든요. 불교는 속죄, 뭐 유교의 속죄 그런 말이 없어요. 예수님은 원죄를 청산한 분이다 이 말이에요. 원죄. 그 원죄가 뭐냐? 원죄. 원죄가 뭐냐 하면 아담 해와가 지은 죄가 원죄인데, 아담 해와가 지은 죄가 뭐냐 하면 선악과 따먹었다. 그게 물론 원죄죠. 그런데 그 따먹은 결과가 뭐예요? 하나님의 자식에서 마귀의 자식으로 족보가 바뀌어버렸다 이 말이에요. 족보가. 하나님의 자식에서 마귀의 자식으로 족보가 바뀌었어요. 하나님과 인간이 부자지 도가 완전히 깨져버린 거예요. 천지의 근본이 다 깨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자식이 부모를 버린 죄, 그게 원죄다 이 말이야. 자식이면서 부모를 버려버렸다. 부모의 심정을 유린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원죄가 청산되는 건 뭐예요? 원죄가 청산되는 거는 자식이 부모에게 자식으로 돌아오는 것이 원죄를 청산하는 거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아버지를 찾아온 첫아들이란 말이에요. 아버지를. 예수 이전에도 하나님 믿었어요, 유대교가. 그런데 하나님이 아버지가 아니었어요. 종이었어요. 종. 여호와의 종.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 내 아버지다. 아들로 돌아옴으로 아들의 자리를 박차고 사탄의 자식이 됐던 인간이 아들의 자리, 자식의 자리로 돌아오면서 자식 하나님의 심정을 대변하고 대언하고 대행할 수 있는 그러한 아들의 자리에 돌아오면서 예수님이 원죄 없는 분이다 이 말이에요. 거기에서 속죄의 종교가 나오게 되는 거야. 속죄의 종교. <coughs> 단순히 자범죄는 내가 태어나서 뭐 남의 거 훔치고 남 때리고 뭐 욕하고 거짓말하고 이런 죄는 열심히 성실히 살면 다 속죄가 돼요. 뭐 어디든지 속죄가 있는 거야. 기독교도 있고 불교도 있고 세상에도 그냥 자기가 성실히 살면 죄가 속죄돼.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반성하고 더 선하게 의롭게 살면 죄가 벗어지죠. 그런데 원죄라는 건 죄가 벗을 수 있는 게 아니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부자지간이라는 걸 알고 그 부자지간의 감정으로 돌아와서 자식이 될 때 그게 바로 원죄를 청산하는 거단 말이야. 자식은 죄를 묻지 않아요. 죄라고 하는 것은 죄라고 하는 것은 인간 대 인간에서 성립되는 겁니다. 죄는 부모와 자식 간에는 죄가 성립이 안 돼요. 죄인이 안 돼요. 부모와 자식 간에는 죄를 안 묻는다니까. 예를 들까요? 아버지가 집에 통장에 돈이 한 2천만 원 있어. 근데 이 아들이 <laughs> 대학교 1학년짜리 아들이 아버지 통장을 들고 나가가지고 은행에 돈 2천만 원 찾아가지고 그냥 막 도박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다 날렸어요. 아버지가 고발합니까? 아버지가 아들을 고소해요. 우리 아들 도둑놈이라고. <laughs> 아버지 돈을 2천만 원을 훔쳐나갔는데 경찰서에 쫓아가서 우리 아들 고소합니다. 이러 안 한다니까. 이런 죽일 놈. <laughs> 막 욕을 하죠. 욕을 하고 분노하지만은 우리 아들 도둑놈하고 나가서 얘기 안 합니다. 경찰서에 가서 고소 안 합니다. 뭐라고 그래요? 불쌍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걱정하는 거예요. 저게 뭐 되겠나? 저래가 저 인간이 뭐 되겠나? 걱정하죠. 내 돈을 훔쳐갔는데 걱정을 해요. 그럼 장래를 걱정해요. 그래서 그 아들이 이제 탕진 다 하고 밤에 살그머니 집에 들어왔어요. 아버지가 막 죽일 듯이 설치죠. 그 돌아온 게 고마워요. <laughs> 그래도 건강하게 돌아온 게 고마워. 부자지간은 죄를 안 물어. 죄는 남남지간에 죄를 묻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사탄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식으로 돌아오는 순간, 효심으로 돌아오는 순간 넌 죄 없다. 예수님의 조상들도 다 죄가 있는 사람들이죠. 원죄가 있는 사람인데 왜 예수는 원죄가 없어요? 그 피에서 나왔는데. 예수님의 조상들은 하나님 아버지를 알아본 부자지의 도를 못 찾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구원은 자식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하고 내가 아버지를 찾아온 것이 구원이다. 아버지를 찾아온 것. 그래서 기독교는 구원의 종교다. 속죄의 종교다. 독생자 종교다. 이 말이에요. 불교는 독생자 종교가 아니고 성인의 종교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의 그 위대한 선언이 뭐냐? 하나님 아버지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가장 높은 아버지예요. 집의 아버지는 땅에 있는 가장 높은 하나님이에요. 집에 있는 아버지는 아버지 하나님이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하나님 아버지예요. 명사가 동일한 거예요. 뭘 중심하고? 사랑을 중심하고. 명사가 동격이다. 이 말이에요. 둘이면서 하나다. 하나면서 둘이다. 아버지와 하나님은 둘이면서 하나고 하나면서 둘이다. 자석. 그러면 자력과 자석이 딱 하나죠. 그렇죠. 둘이면서 하나다. 뗄래야 뗄 수 없다. 전력, 전선과 전력. 그렇죠. 둘이면서 하나다. 떼놓으면 이거 아무 의미가 없어요. 전선 뭐 의미가 없어요. 전력 혼자 뭐 해요? 음과 양 둘이면서 하나다. 하나면서 둘이다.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다. 마음과 몸 분리할 수 없다. 경계선이 없다. 분명히 둘인데 둘이 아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성인 종교가 아니에요. 윤리적 종교가 아니에요. 독생자 종교예요. 독생자를 믿어서 나 독생자 되자 이 말이야. 하나님의 아들을 믿어서 나도 하나님의 아들 되자 이 말이야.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돌아올 때 원죄가 청산된다 이 말이야. 자식으로 돌아오면 죄를 안 묻는다.
그런데 독생자를 믿어서 독생자를 될 생각 안 하고 어떻게 합니까? 독생자를 믿어서 소원을 성취하려고 그럽니다. <laughs> 참, 이건 돌부처 믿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그 성인 종교하고 똑같은 거예요. 저 산에 바위 믿는 거나 고목나무 믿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보름달 믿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독생자를 믿어서 내 소원 성취하려고 믿어. 천당 가려고 믿어. 독생자를 믿어서 나도 독생자 되자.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하는 예수의 그 말씀을 나도 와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하잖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나 아들로 돌아왔습니다. 나 딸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이 에덴에서 두고 싶었던 아들과 딸이 되겠습니다. 어떤 아들, 딸, 하나님의 사랑을 독점한 독생자가 되겠습니다. 독생녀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면서 거기 소원을 비니까 뭐예요? 자기는 언제나 피조물이고 언제나 인간이야. 독생자가 안 돼요. 독생자 될 생각을 안 해요. 그런 생각 자체를 불경스럽게 생각해. 신성모독이라 생각해. 너 독생자를 믿어서 너도 독생자 되라. 하나님 내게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너 독생자 믿어서 독생자 되라. 마치겠습니다.